어머, 어머, 어디 가시나 보다.
오늘 첫 인생 차박하러 갑니다. <laughs>
아, 선글라스 꼭 그걸 써야 돼?
이거 천사백 원 주고 샀어요.
아, 천사백 원? 어머, 가성비 대박이네.
네. 그쵸?
어, 어, 시력도 이제 잘 보이고, 햇빛도 가리고, 너무 좋네요.
선글라스 돈 아꼈어요. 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 잘했죠?
<laughs> 네.
오늘 인생 첫 차박하러 갑니다.
네. 어머, 우리 둘 다 인생 첫 차박이잖아.
그러니까요. 그래서
걱정도 많고, 설레이기도 하고 그렇다, 그치?
지금 삼 일째 아, 그래?
<laughs> 아니, 그거 하지 마.
지금 삼 일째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보시면
씨, 안경 뭔가 킹 받는데. 어, 이렇게 조금 차박할 거를 챙겨 놓으셨네요.
이 조금 조금 챙겼어요.
어, 가서 우리 잘 해보자.
아직 택배 안 푼 것도 있어서 오늘 그거 다 풀면서 해봐야 돼요.
어, 네, <laughs> 맞아. 응.
떨리네. 이쁘다.
아니, 희상이 씨 준 서머를 틀어달라 했더니 이 서머는 뭐야?
<laughs>
<laughs> 열정적이네.
내 스타일이 더 많아. 근데
<laughs> 그래도 지금 차에 많이 익숙해지셨어요?
음, 다 많이 익숙해요, 이 차.
익숙해요?
예.
어때요? 이제 탄지 한, 이제 한 달째인데.
아, 괜찮아요. 뭐, 큰 차여가지고 솔직히 처음에 겁먹었는데, 아이, 뭐, 뭐, 차가 차지.
<laughs> 네.
내가 뭐 상점 모시는 것도 아니고.
상전이던디. <laughs>
<laughs> 성인 두 명이요.
여기 있다. 이 인 일 박 이 일.
어, 아니요? 일 박이요. 네. 안에서 뭐 장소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나 봐.
어.
그래서, 그래서 마음에 드는 데, 어, 마음에 드는 쪽에서 자리 잡고 하면 될 것 같아.
둘러보고. 야, 어, 여기 안에 이제 차 이렇게 놓고 나무 사이에서도 많이 하시네.
아, 오, 여기 괜찮다.
그러니까. 평일인데도 이렇게 차가 많아요.
음.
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. 우와, 앞에 바로 바다예요.
오.
지금 큰일 났어요.
왜요?
옷을 옷대로 더러워지고 저거 다는 건 실패했고 제일 문제는 지금 차에 기스가 났어요. 하, 바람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.
아, 물렁거려?
아, 아, 그래도 편하네.
오짜. 오.
어때? 편해?
잠깐만, 여기서 우리 둘이 잔다고?
그니까.
우리, 우리 둘 다 누울 수 있지?
넣어볼까? 여기 있네.
그치?
어.
그래. 이제 다섯 시.
우리가 몇 시에 왔지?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와가지고 저거 그늘 막 설치하겠다고 나대다가 모래 먼지만 엄청 묻고 차에 기스나고 상처내고 겨우 이거 매트리스 하나 깔았네요.
<laughs>
저 기스를 보고도 웃으시는 분이에요. 어쩌겠어. 저 그대로 다녀야지. 옆에서 아주 손
미안해.
이걸로 액땜했다 생각해야지.
응.
자리 옮겼네. 내가 옮기자고 해서.
현실 타협. 낭만보다는 현실.
얼마나 좋아.
맞아.
시원하고.
처음부터 이렇게 할걸.
사람은 그늘에 있어요.
그거보다 너무 환상적인 상상을 하면 안 된 것 같아. 진짜 상상은 오자마자 내가 촥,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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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, 선아야, 그냥 쉬어!
현실이야, 현실.
이러면서 여유 있게 딱 보면서 칼국수 포장해 와서 칼국수 먹고.
현실. 오빠 근데 몇 시간 사이에 얼굴이 조금 헬쑥해진 것 같은데?
응. 그치?
어.
요새 유행하는 캠핑 다이어트라고 해서.
어. 아, 근데 여기 좋다.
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햇빛 저기에만 꽂혀 있어서 그렇지.
어. 그니까.
여기 좋은 곳이 많네.
음.
여기 다 조심해.
어. 이런 식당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, 그치?
그러니까.
안에.
진짜 우리가 요리까지 해먹겠다고 그런 거 준비했으면은 좀 익숙해지면.
아니야, 나 요리는 익숙해지면 하자 이거였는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.
<laughs>
알지, 먹어?
음. 그냥 파전, 김치, 밥 이것만 있으면 지금 끝난다.
그런 얘기지, 내일 아침까지.
안
<laughs> 어.
와. 와우. 음. 음. 왜 이렇게 고소하냐?
응?
고소하냐?
청소하다고?
응. 오.
선선해지고 있어.
그러니까 딱 이 시간에 왔어야 됐나? 지금 딱 좋네. 오, 되게 이쁘다. 오.
따라라라따. 따라라라라라. <laughs> 어, 다시 해볼게.
다시 복귀. 아니, 방금까지 햇빛이 또 없었거든?
어. 어.
근데 햇빛이 또 생기네.
이거 오자마자 햇빛이 또 생겨요.
지금 몇 시야? 아, 여섯 시 오십 분이야.
한 시간 남았어. 해 떨어지려면. 한, 여섯 시 넘어서 떨어져.
해가 왜 이렇게 안 떨어져?
와, 근데 비 죽인다.
너무 좋다. 이거 봐봐, 이거. 맞지? 아, 우와, 이쁘다. 하늘이랑 이거 봐봐. 오. 오.
아니, 벌레 때문에 간지러워 죽겠어.
어, 더 이쁘네. 이제 밤 되니까, 이 알지?
응.
바다모기.
그니까.
이거 되게 세다는데, 바다모기.
엄청 세. 나 지금 여기 엄청 간지러워.
나도 한 번 물렸는데 지금 장난 아니야. <laughs>
그래도 이렇게 나오니까 좋다, 그치?
진짜 너무 좋다.
어!
멋있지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잡아! 이야, 캠핑 모드.
신기하다.
이렇게 차 안에 있으니까 어때? 안 보여.
어? 아니, 다들 어떻게 영상을 이렇게 이쁘게 담아내지?
그니까.
우리도 이쁘게 했을 줄 알았는데 우리는 뭔가 그냥 차에 잠깐 도피해 있는 사람처럼 <laughs> 다들 차 안에서 막 이쁘게 막 이렇게 커튼 쳐놓고 차 안에서 막 맛있는 거 먹고.
어. 어. 맞아, 맞아. 우리 봐, 지금. 잘 안 보이나, 발? 우리 지금 도피해 있어요.
<laughs> 오늘 지금 아홉 시, 아홉 시도 안 됐어.
지금 우리 아홉 시밖에 안 됐는데 뭐 하는 건데. <laughs>
아니, 저기 다른 데는 다 고기나 막 이런 거 맛있는 거 먹고 있더라고.
아, 나 밖에 못 나가겠어. 목이 너무 많아.
나도 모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이렇게 안락하고 너무 좋긴 하거든?
아, 책을 갖고 다녀야 돼.
그럼 바로 자지.
그니까.
그럼.
수면제를 갖고 다녀야 돼. 책.
<laughs>
자?
아니, 노력해보고 있었어. 빨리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눈 감고 있으면 잠들겠지, 잠들겠지.
응.
그러면 이런 불편함이 없겠지, 없겠지.
불편하구나, 오빠.
아니야, 안 불편해. <laughs>
불편하구나. 집에 가고 싶구나.
뭐야, 지금 가스라이팅이야? 다들 차에서 자는 거 되게 편해 보이고 되게 좋았거든?
응. 응. 응.
처음으로 한 거니까 난 이 정도면 성공이라고 생각해. <laughs> 뭐야, 웃음이 왜 이렇게 길어? 뭘 의미하는 거야?
너도?
<laughs> 나도. 네, 우리는 도망가고 있습니다.
열한 시 십 분. 우리 자다 힘든 거야.
맞아. 우리 한, 한 시간 잤나?
음.
가서 씻고 푹 자자.
어, 하루가 되게 길고 고되다.
잠은 집에서 자야 돼.
<laughs>